잘 감아요. 아니, 아니, 쳐, 쳐.
오, 쳐요.
쳐.
아니, 그게 아니고 저
고기니까.
어.
잘 안 감기더라고요. 제가 힘 써가지고.
이렇게 쭉 한 다음에 쭉 감고 이렇게
몇 번 끼고 그냥 감아요.
헛도니까 계속.
네네.
앞으로 앞으로.
그렇게까지 안 해.
한참 멀어.
네,
줄이 짧아. 줄이 끌어들여가지고
좀 길게 달았어요.
다 쓸 거예요.
인생고기 나오겠는데 잘 감아요.
계속 감어.
잠깐, 잠깐만.
참돔이다.
참돔이네. 오, 크다.
오, 크다. 이야.
와.
야.
오.
야, 대박.
이야. 화이팅!
감사합니다. 와, 진짜. 처음 봤어요. 아, 대박이다.
오, 두 마리째. <laughs> 오, 힘 좀 쓰네.
치고 있어.
아니요, 그냥 라인 봐봐요. 감기고 있나. 잘 감기고 있으면 그냥 해요. 잘 감고 있어요. 라인 감기는 걸 봐봐요. 잘 감겨요?
한 칸 줘야지.
됐어요.
잡았다, 저기도.
오, 들어.
오!
저거, 저거, 저거. 사이즈 좋다.
와!
자, 일로 와요. 일로 더, 와. 오케이.
겁나 크다.
<laughs> 겁나 크다.
사부장님이 봤어.
오, 잘 감아요.
슬슬슬 감아. 지금 그 속도로.
계속 감아요, 계속.
인생고기예요? <laughs>
야, 들지 말고 그냥 가봐.
잘 감아요.
계속 감아요, 그냥.
들지 마, 들지 마. 그대로 먹. 지금 그대로 해야 그냥.
계속 감아요. 쉬지 말고 감아, 그냥. 신경 쓰지 말고요.
<laughs>
신경 쓰지 마.
예, 계속 감아요, 감아. 예, 계속, 이리 대주고.
오, 사이즈 괜찮아.
기다려, 기다려.
오케이.
물 위로 들으면 풀어.
자, 축하드립니다.
자, 이렇게 하자. 아유. 머리 위에 딱.
오.
오!
<laughs>
좋아.
옆구리가 끼라고 그랬잖아요. 그 저기 하지 말고.
오.
야, 물 위로 들면 안 돼.
자꾸 낚싯대를 들리게 되는
수면 근처에다 그냥 저기 그 상태에서 그냥 감아.
오. 오.
아니, 낚싯대가
오. 7번 옆으로 살짝만 안 걸리게끔만 해줘요.
제법 쳐? 더 해줘요 또.
한 몇 번 후후 박았어.
몇 번, 후속 또 백쪽이야, 그런 거.
<laughs>
거기 감지 말어.
깜짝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어이구, 어이구.
감지 말라니까, 거기.
저쪽 돌아오셨구나.
다 풀려지?
줄 풀어요.
이것만 풀려. 낚싯대 풀어져요.
풀었어요.
풀었어요, 풀었어요.